이천이십사 갑진년을 맞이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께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한민족평화운동중앙회는 한민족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되찾아 홍익정신을 계승시키고 옛 영광을 회복시켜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한 한민족의 정신을 사랑과 평화를 정기로 삼아 선도하고 온누리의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전파할 것입니다. 작금의 대한민국 국민들은 혼돈과 혼란 속에서 난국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한민족의 자존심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힘쓰고 계신 대통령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막강한 야당의 허위보도와 이간질의 행태, 언론, 여당 내의 반역자들, 좌경화된 사법부와 전교조 민노총 좌익 시민단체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 방법은 금년 사월 십일 총선에서 여당에게 개헌선에 이르는 의석수를 확보해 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유대한민국을 굳건히 수호하고 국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전 정권에서 잘못된 법안들, 특히 국가보안법이 기능을 제대로 작용하여 제자리를 찾는다면 국가의 삼 대 적폐인 종북좌 파민주 노총전교조는 동력을 잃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근대화를 이룬 우리 세대들은 후손들을 일깨워 진정한 독립정신을 고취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근대화를 이룬 우리 세대가 반쯤 중독된 후손들을 일깨워 진정한 독립정신을 고취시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 우리는 힘을 합쳐 이 난국을 헤쳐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한 한민족평화운동 중앙회입니다.